김요한 선수는 이런 사진 촬영뿐만 아니라 뭐 다른 그 분야에서도 많이 콜이 들어올 것 같아요. 유혹이 올 것 같은데 다른 뭐 분야에도 도전하고 싶은 생각 있으세요?
일단은 제가 지금 배구 선수고 가장 잘하는 게 이제 배구니까 다른 분야는 전혀 생각 안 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지금 이제 배구를 이제 만약에 그만둔다면 이제 그때 가서 이제 따로 한 번쯤은 이제 생각, 예.
그때 가서 차근차근 쌓은 다음에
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? 우리 예.
생각에.
생각이요?
예.
그냥 별로 그렇게 아직까지는 그렇게 깊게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사진이 그래도 제 찍으면 되게 잘 나오니까 예, 그런 쪽으로.
모델. 오. 우리 김연경 선수, 이렇게 김요한 선수 찍은 거 봤어요? 사진이랑 뭐 이렇게 광고 촬영?
못 봤는데 언제 찍었어요?
아, 그래요?
<laughs> 못 봤는데 언제 찍었어요?
<laughs> 아니, 관심 좀 가져주세요.
예.
<laughs> 아니, 뭐 이런 이렇게 광고도 하고 뭐 사진 촬영도 했다 얘기를 했는데 김연경 선수도 한번 욕심 나지 않으세요?
네.
나도 사진 촬영 잘할 수 있고 CF도 찍고 싶다.
네, 그냥 네, 좋죠.
이런 거.
찍으면 좋은데 저는 화장품 CF보다 그냥 먹는 CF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먹는 CF요?
그래서 저희 팀에도 제가 좀 잘 먹어서 방송에서 말해도 될지 몰라도 너는 처먹는데 1등이라고 언니들이 맨날 그냥 처먹는데 1등, 넌 처일이야
네.
야.
처일 맨날 이런 식으로 많이
아.
네.
말해요. 네.
뭐 먹는 거 중에서 굉장히 많거든요.
종류 많잖아요. 뭐 치킨 CF도 있을 거고 뭐
과자도 있을 거고요. 치킨도 있고 피자도
그냥
피자도 있을 거고 예.
있고요.
뭐든지 그냥 잘 먹어요. 항상 뭐 언니들 얘기하고 있으면 먹고 있고 이제 언니들 뭐 공부하고 있는데 옆에서 막 짭짭거리고 먹으니까 언니들이 또 먹냐고 또 처먹냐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예.
네.
야, 앞으로 이제 관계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굉장히 잘 먹는다는 얘기를 이렇게 풀어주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식품업계 광고주께서도 많이 콜이 갈 겁니다.
<laughs> 네. 예.
네.
아, 그런 면에서 우리 김민지 선수도 뭐 해보고 싶은 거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
그래요, 한번 쭉 풀어놔 보세요.
뭐 옷가게 하고 싶다 이건 뭐 너무 알려진 사실이고 그거 말고 또 해보고 싶은 거 있으면은 예.
광고제의나 뭐 사진 촬영 이런 거.
이제 저는 사진 찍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요.
네.
저는 남이 찍어주는 것보단 제가 절 찍는 게 좋고, 예, 셀카가 편하고 좋고, 예, 다 제가 찍은 건데,
셀카. 아까 사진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예, 본인이 제일 잘 아는 것 같아요. 자기가 어떻게 하면 잘 나오는지.
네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, 예, 그래서 저는 그냥
자, 그러면은 우리
사진? 그럼 이 자리에서 셀카의 <laughs> 방법을 저희가 잘 몰라요.
예.
제가 셀카를 잘 안 찍기 때문에 방법을 잘 모르는데 오늘 한번 보여주세요. 셀카
어떤 각도가 좋은
셀카는
그 각도가 어떻게 나와야 되나요?
각도예요? 예.
45도잖아, 45도.
45도가 제일 좋다고.
45도.
예.
한번 딱 보여주세요. 45도로 틀고
자, 그러면 우리 카메라가 45도로 이제 갑니다. 예.
위에서 한번 찍어주실 거예요.
예. 어떤 각도?
예, 얘기를 해주세요.
예.
어떻게 해야지 잘 찍혀지나요?
자, 45도가 이제 쭉 되죠? 이제 카메라가 오죠? 예.
온다, 온다.
자, 옵니다.
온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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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옵니다.
어떤 각도?
뭐 얼굴을 가리셔도 되고요.
예.
<laughs> 일단 그런, 예, 가리거나 눈을 좀 많이 치켜 떠주던,
네, 가리거나.
치켜 뜨고요.
예.
예.
어떻게.
찍습니다, 이제.
준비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이렇게?
아, 네.
아!
야.
그 위에를 딱 치켜져서 눈이 커져야 되는군요.
예. 자, 이제 우리 멋진 그 교육이 있었기 때문에 김연경 선수 들어갑니다.
네.
자, 우리 김연경 선수도 배우셨기 때문에
배우셨잖아요, 이제.
네.
예, 얼짱 각도로.
일단 각도가 중요해요.
예.
일단 45도 각도에서요.
네.
고개를 정면으로 하면 안 돼요.
오.
약간 비틀어진 <laughs> 상태에서
네.
예.
이렇게 딱 찍어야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자, 찍습니다.
네. 네?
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
딱 이렇게.
네,
예.
아.
좋습니다. 자, 이번엔 박철우 선수 들어갑니다.
자.
박철우 선수 이제 은근히 또 준비하고 있었는데, 우리 박철우 선수, 예.
네. 속으로 준비했을 거예요.
그럼요, 예. 자, 들어갑니다. 아, 많이 보신 솜씨예요, 보니까요.
<laughs> 바로 나오는데요?
예. 예.
준비 필요 없어. <laughs> 둘, 셋.
자, 하나, 셋. 아, 네. 몇 명 쓰러지시네요, 네. 자, 마지막 결정판, 예.
아, 네. 나왔죠?
모델 출신 우리, 네.
네. 셀카는 이런 거다 보여주세요.
알겠습니다. 예.
네.
저분은 그걸로 돈도 버신 분이시잖아요.
네.
예.
<laughs>
알겠습니다. 자, 우리 김요한 선수.
하나, 둘.
위통 벗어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위통
야, 우리 김연경 선수가 상의를 벗으시래요.
괜찮은데요?
예.
네, 위통 상의 벗어주세요.
세다.
자, 하나,
하나, 둘, 셋 하면
벗어도 괜찮아요.
둘.
에? 뭐더라고요?
살짝만 어떻게?
이렇게 이렇게. 아니야.
<laughs>
이렇게? 이렇게.
자, 하나, 둘, 셋.
오!
아.
야!
야. 우리 이용대 선수가 윙크 보인 줄 알았더니 사실 따로 있으셨네요.
너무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
예. 우리 김요한 선수.
피디님, 저 이거 녹화해 주세요. 네, 아, CD를 갖고 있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소장판으로 갖고 있겠습니다.
네.
네.
자, 이렇게 사실 그 배구도 워낙 잘하는 우리 선수들입니다만은 이렇게 끼와 재능으로 똘똘 뭉친 선수들이기 때문에 팬들께서 더 사랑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느낌을 가져봅니다.
네. 네. 끼가 정말 많습니다. 끼 하니까 또 지난번에 또 인터뷰할 때 우리 김연경 선수의 성대모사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
그렇죠? 네.
우!
그렇습니다. 예.
이 자리에서 한 번 더 보여주시죠. 기대됩니다.
한 분위기 가라앉을 것 같은데.
<laughs> 괜찮습니다.
<laughs> 해요? 해요?
네.
이렇게 하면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 근데 여자니까. 아무튼 분위기 안 좋네. <laughs> 분위기 안 좋네, 다들.
우리 김민지 선수는 고개를 못 들어요. 예.
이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, 다른 거 좀.
<laughs>
네, 다른 걸로 좀.
다들 인정하는 분위기.
아이고 참. 이렇게 하면서 내가 아 저게 뭐야, 내가 더 잘할 수 있어. 이거 분명히 김민지 선수가 생각을 했을 거예요.
네.
그렇죠? 아유 맞으면서 예, 한번 갈아주시죠. 아, 뭐 최민수 성대모사가 아니더라도 다른 것도 괜찮습니다.
다른 걸로 노래 해요. <laughs> 노래 언니가 잘하니까.
아, 노래 준비하셨어요? 준비 안 했어요.
네, 노래로.
야, 이렇게 준비를 하셨구나.
네, 노래로.
자, 준비. 1, 2, 1, 2, 3, 4.
아, 잠깐.
자, 준비 하나, 둘, 둘, 하나,
자, 같이 박수를 해주셔야 돼요. 이럴 때는. 예.
나중에 나 들어간다고 이게.
둘.
<laughs> 네.
<laughs> 나도 들어간다고.
하나, 둘, 하나, 셋, 넷.
자, 하나, 둘, 넷.
난 사랑에 빠졌죠.
빠져 빠져.
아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잘 들었습니다.
야.
아, 평소에 되게 즐겨 부르는 노래인가 봐요.
네, 가끔. <laughs> 네.
울적할 때, 예.
<laughs> 사랑에 빠졌죠.
예. 난 사랑에 빠졌죠. 야, 알겠습니다.
좋습니다.
예.
자, 이제 김연경 선수와 김민지 선수의 개인기를 봤기 때문에 아, 기대됩니다.
네.
자, 준비하셨죠? <laughs> 갑자기 급 피로해지는 이 얼굴이.
자, 가위바위보 먼저 하실래요?
<laughs>
예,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사람이 먼저 하기.
이기는 사람이 먼저 하죠.
예.
뭐
자, 가위바위보.
필승을 다짐하는 저 표정.
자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뭐? 아,
이긴 사람이 먼저 하기로
아,
박철우 선수.
했어.
네.
아니,
이긴 사람이 먼저 하기로 했잖아.
예, 이기는 사람이 먼저입니다. 예.
일부러 진 거야.
뭐야, 뭔 소리야? 이거 뭐야 이거?
<laughs> 자, 박철우 선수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?
<laughs> 네.
<laughs> 아, 이게 준비한 게 아니고요.
예.
원래 옛날에 막 그냥 혼자서 방에서 혼자서 몰래 따라 해봤던 거거든요.
아, 뭔데요?
그 태왕사신기 그거 그 누구죠? 김광열인가?
아, 오광록.
예, 예, 예. 오광록 씨.
오광록.
어머.
예, 그냥 그때 문희준 그 가수분께서 이렇게 잠깐 따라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
예.
그래서 조금만.
그분도 목소리를 좀 갈아야 돼요, 이렇게. 예.
약간 깔아야 되는데.
야, 더 긴장된다. 예.
집중하니까 우리가.
많이 갈고 있어 지금 옆에서 보면 막 꼴깍꼴깍 소리가.
아, 짜증난다.
오!
오!
야, 정말 비싸다.
비슷하다. 진짜 똑같아요.
예. 예.
나는 몰라.
좀 이상, 한 번 더?
한 번 더, 한 번 더.
그럼 한 번 더, 한 번 더,
한 번 더, 예.
이번에 좀 이상하게 삑사리 난 것
그럼.
예.
같은데. 아, 짜증난다. 아,
오.
네,
두 번째.
아, 아쉽긴 않네요.
첫 번째 걸로. 아, 정말, 정말 즐거웠습니다.
즐거웠나요? 한번 소감을 들어보죠.
예, 우리 김요한 선수 어떠셨어요?
오늘 자리 어떠셨어요?
네, <laughs> 오늘요?
네.
오늘 좀 묻어가려고 했는데 그게 좀 잘 안 돼서 <laughs> 조금 그래도 되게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자, 앞으로 이제 시즌이 좀 남아 있잖아요. 팬들에게 LIG 손해보험의 김요한 선수는 앞으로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겠다, 이런 각오한 말씀 또 하셔야 되겠어요. 예.
뭐 항상 뭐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. 그다음에 이제 응원을 해주시면 이제 저도 이제 세레머니를 만들어야 되겠어요. 이제 좀 관중과 이제 좀 호응하는 그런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
야, 저희가 잘 모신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 우리 김요한 선수의 화려한 댄스 세레모니를 아마 코트 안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, 또 우리 김요한 선수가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
네. 네.
예.
기대됩니다.
자, 이번엔 박철우 선수. 예.
무슨 질문이죠?
오늘 느낌이랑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하실 건지 각오 한 말씀.
아, 예. 예.
예.
아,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. 다 같이 이렇게 올스타전 하기 전에 모여서 좋은 이야기 나눠서 너무 좋고, 그리고 앞으로 남은 네 라운드 잘 마무리해서 좋은 성적 내서 팬 여러분께 저희 1년간 열심히 했던 모습들을 다시 되돌려드리고 싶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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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코트에서 그분 아주 자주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열심히 해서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
자, 이번엔 우리 김민지 선수가 말씀해 주실까요? 예.
네. 오늘 우선 너무 재밌었고요. 그리고 나중에는 좀 <laughs> 처음에 좀 많이 딱딱했는데 나중에는 이제 재밌게 <laughs> 방송해서 재밌었고요.
네.
그리고 남은 라운드랑 경기 때 이제 좀 더 파워풀하고 그리고 화이팅 넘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.
자, 다음에 김연경 선수는?
오늘 되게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고요.
네.
또 아직 많은 게임이 남아 있으니까 좀 더 좋은 모습 보일 수도 있도록 좀 즐거운 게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